이게 맞아. 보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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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보내줘! 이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방아고! 아, 옷에서 맛있는 냄새 나. 옷을 갈아입을 걸 그랬나? 삼겹살이랑 목살 먹었어. 누가 샀냐면 늦은 프린이가 샀어. <laughs> 늦은 사람이 사야지. 의자에 냄새 배는 거 아니야? 윗도리만 갈아입으면 되거든. 내가 바지는 바지 이미 갈아입었을까? 윗도리만 갈아입고 올게. 아이 반갑고. 아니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인데 오랜만에 안 본 것 같아. 아니 뭐 프린이는 어, 막, 막 어제 보내갖고 봄수도 막 그렇게 막 오래된 것 같지 않아. 봄수랑 나랑 먼저 도착을 했단 말이지. 봄수가 이제 태워다 줘가지고 먼저 도착을 했는데 아이 밥은 푸린이가 사겠지? 그러길래 아 뭐 안 사면 내가 살게. 그러니까 아니야! 아니야 푸린이가 밥 사야지. 그러 늦었잖아? 그러길래. 아니 근데 푸린이랑 맥마랑 하는 애랑 같이 오거든? 아, 둘 중에 누구 때문에 늦었는지 아직 모르잖아. 아니야 푸린이가 사야 돼? <laughs> 아 이 새끼들은 근데 말하는 게 여전하더라고. 맥마가 좀 그 좀 체격이 말랐단 말이지. 얘기를 하다가 그 고기 기름이 걔 쪽으로 튀었다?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랬나 봐. 근데 그러면서 이제 봄수 어깨랑 좀 닿았나 봐. 그래서 봄수가 야! 어 뭐해? 야, 한 할래? 뜰래? <laughs> 그래서 이래 막 장난으로. 그래서 맥마가 아니 괜찮아 막 그러는데 근데 왜 쳐? 왜 치냐고? 그러니까 아니 <laughs> 기름이 튀어서 기름이 튀어서 야 사장님이 이거 구워주신 건데 어? 니가 쇽 피해야지. 나를 치면 어떡해? 그러고 마 니 뜨겁나 마 이러고 있었거든. 아니 아니 나 좀 별컵 좀 됐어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형. 그 근데 나 그래도 좀 쪘어. 그러니까 몇 킬로인데? 그러니까 육십육 킬로래. 이제 옆에서 봄수가 야이씨 그 정도 비엠아이로는 이거 견줄 수가 없어. 그치? 음, 그 정도 비엠아이로는 어렵지. 그. <laughs> 아, 그러고 오랜만에 보니까 맥마가 이뻐 누나는 많이 예뻐졌다 그러는 거야. 예의상인지 진짜 그렇게 느낀 건지 모르겠어. 그래서 어 그치 이뽀 많이 예뻐졌지. 내가 말했잖아. 이뽀는 나이 먹을수록 예뻐진다니까 이러는 거야. 옆에서 봄수가 이뽀는 나이를 먹을수록 예뻐져. 그전엔 <laughs> 여기까지는 그래 오케이였단 말이지. 그리고 맥마가 어 살도 누나 살도 좀 빠진 것 같고 그러니까 봄수가 그건 아니야. <laughs> 그러면서 옆에서 존나 단호하게. 아니 근데 봄수가 진짜 거짓말은 안 해. <laughs> 봄수는 그 누구한테도 잘 보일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들이박어 그냥 자기 생각을. 삼 대 일 데이트는 이 새끼야 말이 돼? 어? 지금 이십일 세기요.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삼 대 일 스파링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씨.
고기 사진? 이거였어. 네 명이서 가서 십만 원 <laughs> 나왔대나? 고기 부족해서 당연히 시켰지. 그리고 디저트 삼 구 가서 삼만 육천 원어치를 먹었나? 아니 음료까지 해서 야무지게 먹고 왔어 지금. 애완배가 쑥쑥 자라지 뭐야. 피곤한 거 아니냐고요? 원래 밖에 나갔다 오면 좀 기가 빨려요. 뭐랄까 밥 먹어 지금 딱 노곤노곤하이 그.
이뽀야, 항상 말하고 싶었던 건데 네가 대한민국 푸드파이터의 인재다.
아
항상 먹는 연습 열심히 해라. 그럼 이만.
먹는 연, 연습을 해야 돼? 먹는 걸 연습을 해야 돼? 왜? 숨 쉬는 걸 연습한다는 그런 그런 느낌인데?
키니치? 키디치? 걔 뽑았는데 쓸 줄을 모르겠어요. 공격이 뱅뱅 도는 게 어질어질해요.
아 그래? 생각보다 어지럽나 보네. 아니 나 전무 뽑아야 되는데.
그럼 지금 전무 뽑으러 갑시다 우리.
가차 쇼쇼쇼? 빡대! 도파민을 찾. 도파민을 찾. 근데 전무는 하나 뽑아야 되잖아. 그렇지 않아? 기다려봐 일단은. 야! 다 사야겠는데 이거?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진짜.
표정이 크크 왜 그러신데요 크크.
이건 다 사야겠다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어쩔 수 없잖아. 음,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. 아우!
맞아요, 돈 쓰는 이 순간이 제일 좋아요.
<laughs> 아! 만원 큰원 감사합니다 오누님. 당신을 본받아 나도 지금 전무 뽑으러 간다. 어 뭐야 십만 원이잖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걔 다 했어. 속아보자. 잠깐만 이것도 뭐하니. 간다! 전무 뽑으러!
Good.
야야야야야. 그래 그래 이 정도는 괜찮아. 어? 삼십 년 차 오케이. 근데 사십 년 차부터는 이제 떠줬으면 하야긴 한데. What? 음성인식이 있는 게임인가?
운영자님 나가세요.
야호! 그러면 남은 걸 이제 키니치 돌파 어디까지 하는 게 좋을까나? 근데 키니치가 진짜 세긴 해. 말 안 되게 세. 그 옆에 아주가 시끄러워서 그렇지 적응 안 돼서 못 하실 것 같다고? 알바야 잘생겼잖아! 그래 나 지금 몇 연차지? 한 번 떴으니까 이제 십 연차일걸? 이게 십 연차. 괜찮아 뭐 이 정도는 어. 괜찮아 아쉽지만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 괜찮아. 음, 아쉽... 오십부터는 좀 떠주셔야 되는데 음 오십? 조금 조금 쫄려. 아, 이 조금씩 쫄리기 시작했어. 이. 그, 그 많이도 꽉꽉 눌러 담아주시네 정말. 넘기가 무서워. 무섭다.
이 풀이 필요한 게 아니었는데. 음. 에이, 십. 지금부턴 조금씩 쫄리기 시작해. 이제 슬슬 와주셔야 돼. 아우, 비싼 몸인가 봐. 음, 좀, 아, 이 새끼. 아, 이 새끼야! 나 많이 먹었다고! 아!
부스.
실화냐고 꽉꽉 눌러 담았다고?
두 돌은 힘들 것 같아. 부스.
아니! 아닌가? 십만 원 큰원 감사합니다. 지금 저, 지금 저 이돌 하라고 지금 응원해 주신 거죠? 아, 이돌까지는 그래도 이돌은 해야 되는 거잖아.
인정해봐.
그러면 조금 빨리 나와준다면. 아, 이런 씨발.
세연 고봉밥 가즈아.
아, 씨발.
잘된다 싶었는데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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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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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? 뭔가 뭔가 모션이 다른데? 어 뭐야 모션이 다른데? 야호!
와, 확정이 뜨네.
와, 만원 큰원 감사합니다 은우님. 은우님이 저에게 연기를 주신 덕분에 이돌을 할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이렇게 천장을 치웠다면 다음은 또 확정이 아닐까요? 그러면 사돌까지 가야 되나?
아니, 그만하라고 준 거였는데요.
<laughs> 아, 만원 큰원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잘 생각해. 근데 충전한 건 써볼만 하지 않을까?
왜 눈치 봐. 달려.
여기서 뜬다면 너와 난 운명인 거야. 남은 거에서 뜨면 인정할게. 호요버스.
알지?
What? 호요버스?
안 와, 이 행복을 바라지 않았다고.
What the fuck?
으.
우리는 운명이 아니었던 거야. 젠장! 이게 맞아. 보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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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키니치를 보내줘!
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보실?
하하이 또 왜 이래? 자, 자, 확정이잖아. 빨리 나와줘. 아, 퍽.
뭘 그만해. 보스 하고 싶은 만큼 해봐.
젠장. 온 지구인들이 나를 응원하고 있어. 너와 나의 사랑을. 젠장 키니치. 난 네가 좋다. 우후!
한 트럭만 더 할까?
저 땡땡이나 쳐볼까나?
한돌에서 멈추기엔 아쉽긴 해. A가 아닌 거잖아.
아 몰라?
<laughs> 아쉬워.
하고 싶으시다잖아.
한 트럭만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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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살리온인가 실리온인가는 이 정도까진 아니야. 이번에 떠줘야 돼 진짜 제발.
그거 다음 각성이 시오크 각성이라던지.
여기서 여기서 떠주면 돼. 나 너 용서해줄 수 있어. 이번에 떠준다면? 와우! 너와 나는 결국엔 너와 나는 결국엔 운명인 걸 알겠어. 하자. 전무도 있지롱.
가지고 계시다.
아하! 아, 오랜만에 가차하니까 아, 도파민이 충전되는 것 같구만. 인생에 적당한 가차는 중요한 거야. <laughs> 이제 니케 일 주년 기다려야지. <laughs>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